어, 요즘에 한국에는요, 자녀들 다 키우고 뭐 결혼해서 다 출가까지 시키고 나서 이제 그때 돼서 서로 떨어져 사는 이제 황혼이혼이라는 것이 많이 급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황혼이혼과 관련해서 뭐 어쩌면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떤 노부부가 황혼이혼을 마치고 이제 법정에서 나올 때 그간 절차를 도와준 변호사가 마지막으로 함께라도 식사, 함께 식사라도 하고 헤어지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제안을 해서 마침 이 법원 앞에 보이는 한 통닭집에 들어가서 함께 간단한 식사를 나누게 된 거예요. 주문한 통닭이 나오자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마지막 선물을 하는 심정으로 할머니가 평소 좋아하는 닭 날개를 찢어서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갑자기 소리를 치며 이렇게 화를 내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혼하는 날까지 나한테 날개를 줘? 아니, 당신 날개 좋아하잖아. 할아버지가 당황스러워하면서 얘기하니까 할머니가 내가 정말 날개를 좋아해서 그런지 알아? 이게 다 당신 생각해서 그런 거라고. 나도 닭다리 좋아한다고! 그렇게 말하고는 할머니가 화가 잔뜩 나서 나가버렸습니다. 집에 혼자 돌아와서 할아버지가 곰곰이 생각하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할머니 속도 모르고 살았고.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할머니한테 전화했습니다. 할머니 화가 나서 전화를 안 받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어요. 할머니도 이제 마음이 누그러진 거예요. 또 미안한 마음이 생기죠. 할아버지한테 전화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전화를 안 받습니다. 계속 전화를 하니까 누가 대신 받아서 하는 말이 할아버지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급히 병원에 가서 봤더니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미처 보내지 못한 문자 메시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용서해줘, 사랑해. 이게 실화인지 누군가 꾸며낸 얘기인지 정확히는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됩니다. 오늘날 가정의 많은 문제들이 소통의 부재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가정만 그런가요? 국가도 사회도 직장 내에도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해서 갈등하고 싸우고 문제가 자꾸 발생합니다. 우리 삶 전체에 걸쳐서 소통의 문제는 많은 문제의 원인이 되고 있고요. 때로는 별것도 아닌 일이 소통이 되지 않아서 큰 일로 확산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저 오래전 초대교회 안에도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뭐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교회라는 것이 언제부터 존재했던 것이 아니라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새롭게 탄생을 했잖아요. 근데 그 교회 안의 모습이 어때요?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있고요. 남자와 여자가 있고 어른과 어린아이가 있고요. 주인과 종이 함께 섞여서 한 공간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또 뿐만 아니라 알게 모르게 서로 그냥 원하는 사람들하고만 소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오해와 갈등이 생겨나고 이는 곧 다툼과 분쟁으로 확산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서로 연합이 되지 않고 연합이 안 되니까 교회가 일이 안 되고요. 교회로 와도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교회의 다움을 잃어가는 거예요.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야고보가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그냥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이렇게 권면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십구 절이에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것은 효과적인 소통의 원리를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뭔 얘기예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먼저입니다. 라는 얘기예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먼저입니다. 근데 정작 사람들은 근데 어떻습니까? 사람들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모임이나 만남이 있어도 일단 오면 자기 얘기부터 하기 바쁩니다. 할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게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면 이제는 다른 사람들 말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아는 게 얼마나 많은지 뭔 얘기만 하면 술술술 정보가 쏟아져 나옵니다. 연예인 얘기, 어디 여행 얘기, 어느 가게 얘기. 그리고 대화 중에 기분이 나쁜 이유도 자기 말할 때는 열과 성을 다해서 막 얘기하다가 남이 얘기하면 딴짓을 해요. 친구나 부부끼리 왜 싸움이 커져갑니까? 자기 할 말 다 해놓고 그리고 나서 나보고 말하라고 하니까 속이 터져요. 자기 할 말 실컷 해놓고 안 했다가 막 불은 다 싸질러 놓고 자기 얘기하라고 하니까 기분 나빠서 내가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고요? 우리 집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확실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먼저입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듣기는 속히하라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속히하라라는 뜻이요, 내가 말하고 싶어서 빨리 들어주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타키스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들을 마음의 준비를 하라 이 얘기예요. 들을 마음의 준비를 하라, 이게 속히하라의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들을 때 그냥 귀만 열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렇게 경청해 주십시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잘 듣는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았습니까? 여러분들은 남들에게 경청하는 태도를 보였습니까? 생각해 보니까 부부 사이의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직장과 교회 안에서, 그리고 친구 사이에 소통의 문제가 있고 그 원인이 상대방에게 있다라고 여겼는데 알고 보니까 어때요? 듣기보다 내 말을 하려고 했던 그릇된 내 태도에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상대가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서 문제가 생겼다라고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보니까 내가 상대방의 얘기를 들으지 않았던 것이 문제가 아닙니까? 그래서 알게 모르게 우리는 이런 원망과 비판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도 몰라요. 엄마는, 아빠는 자기 할 말만 해. 당신은 왜 자기 할 말만 할 줄 알아? 쟤는 자기 말밖에 할 줄 몰라. 듣는 것만으로 마음을 얻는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심리학 교수이자 정신분석가인 또 상담가인 마이클 니콜스 박사가 쓴 책인데, 이 사람이 삼십오 년 동안 많은 문제들을 다루고 상담을 했더니 결국은 문제 원인이 하나더라는 거예요. 뭡니까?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아서. 특별히 앞에서 야고보는 말하기도 더디하고 또 뭐라고 했죠? 성내기도 더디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화를 내는 것도 듣지 않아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지 않고 나 혼자 판단하고 나 혼자 예측하고 생각해서 그러다 보니까 화부터 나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뭐 이렇게 몸살 감기로 아팠습니다. 꾀꼬리 같은 목소리인데 목소리도 잘 나지도 않고 주일날 막 약에 취해가지고 어떻게 예배를 드렸는지 집에 가서도 사람이 좀 멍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일 아팠던 게 금요일날 저녁부터 토요일날 하루 종일 정말 아팠거든요. 토요일날 아침부터 노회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전화를 받기도 싫고 받아도 말할 힘도 없고, 그래서 제가 또 예의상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몸이 아파서 그런데 급한 일이 아니시면 제가 나중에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알겠다고 답도 왔어요. 근데 오전에 그러고 나서 오후 딱 열두 시 좀 지나고 나서부터 또 전화를 계속 해대는 겁니다. 받을 때까지 하겠다는 신념으로 막 하는 거예요. 대단히 급한 일인가 보다. 그걸 딱 받았더니 대번에 한다는 얘기가 전화를 준다고 했으면 전화를 줘야지 왜 전화를 안 주냐는 거예요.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제가 몸이 아파서 근데 급한 일이면 뭐 문자를 주시던지 하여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왜 화를 내세요라고 했더니 자기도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이게 심각하거든요. 그제서야 화내서 미안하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일 저만 겪습니까? 우리 삶의 다반사로 일어나죠. 듣지 않아서. 들어도 경청하지 않아서 자기식으로 판단하고 예측해서 생각해서 많은 문제가 생겨나요. 화도 내고 갈등도 하고 다투고 싸우고 관계가 파괴되고 평안을 빼앗기고 작은 일이 큰 일이 되고 막 등등등등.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소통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앞에서 나열했던 여러 불필요한 문제나 원치 않은 문제를 우리는 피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고 삶의 평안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무엇입니까? 먼저 듣는 것부터입니다. 들어도 그냥 들어서는 안 됩니다. 귀와 눈과 마음까지 열고 겸손한 태도로 상대방의 얘기를 잘 경청해 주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가정과 직장과 교회 안에서 그런 실천을 통해서 문제는 피하고요, 삶의 평안을 유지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근데 문득 이런 질문이 생겨나실 거예요. 그러면 말하면 안 되는 것인가? 아니요. 말해도 돼요. 야고보가 말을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요. 말하기를 더디하라라고 얘기했죠. 여기서 더디하라라는 말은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듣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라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담겨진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자기 생각과 주장만을 펼치는 말을 삼가고 또 말을 할 때 여러 번 생각하고 말하십시오. 이런 의미인 겁니다. 그게 더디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삶의 문제들이 듣지 않아서도 생기는데 우리의 말 때문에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느 대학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진료실에 이십 대 후반에 직장인이 찾아왔습니다. 이 직장인은 명문대를 나와서 대기업에 다니는, 말 그대로 겉으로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다짜고짜 의사한테 첫 마디가 죽고 싶다고 합니다. 어, 왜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고 물어보니까 얼마 전부터 직장 선배가 회의 시간에 자꾸 자기한테 면박을 주고 너 머리 스타일은 왜 그렇고 옷차림은 왜 이렇게 꾀죄죄하고 너 그 옷이 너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해? 자꾸 하나하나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심지어 회식 자리에서조차 많은 사람들 앞에 면박을 줘서 수치심을 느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자꾸 생각나는 게 저 선배한테 복수해야 되겠다, 복수해야 되겠다. 복수할 길이 없으니까 내가 유서를 써놓고 죽어서라도 복수하고 싶다. 이런 생각까지 든다는 거예요.
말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 입에서 나간 말은 상대방에게 반드시 영향을 미치고 상대방의 반응을 이끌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말은 그런 거예요. 제가 말하니까 반응하잖아요. 말은 영향을 미치고 말은 반드시 반응하게 한다. 어느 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물 가지고 실험한 내용을 가지고 설명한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서 무릎을 쳤습니다. 기가 막히다. 사람이 왜 말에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할까? 무슨 얘기냐? 천구백구십 년대에 일본의 과학자인 에모토 마사루 박사가 물을 가지고 언어에 반응하는 걸 실험했잖아요. 우리 그 얘기 잘 알잖아요. 그래서 뭐 미움이나 증오 같은 부정적인 단어를 쓰면 물에 결정체가 있는데 결정체가 막 깨지고, 근데 뭐 행복, 사랑, 감사, 고마워 이런 긍정의 언어를 사용하면 물의 결정체가 아주 뚜렷하게 보이게 되었다. 근데 이게 사람이 말에 반응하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느냐? 사람의 몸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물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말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너무 자기 주장만을 내세우고 특별히 그냥 떠오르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보이는 대로 말해서 상대방의 기분 상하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부정적이고 악한 감정에 사로잡힌 말 더디해야 됩니다. 상처 주는 말 더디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가도 된다. 내 주장에 대해서 막 말해라, 표현해라 해도 성도니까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죽고 사는 것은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한 것처럼 결국 그 말은 처음에는 상대방한테 영향을 미치는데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대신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또 긍정의 언어, 사랑의 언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보여주신 그 언어의 습관과 같이 우리는 상대방을 세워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칭찬하고 덕을 세우는 말들을 하기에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 내 말 때문에 상처받았다고 하면 무슨 그런 말 갖고 상처를 받아 이러지 말고 내 말의 습관이 어떤지 돌아보셔야 된다니까요. 그렇게 우리의 언어 습관이 달라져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과도 같은 언어가 사람을 죽이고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 교회 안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지 않고요. 오히려 살리고 풀어지고 행복하게 하며 더 그 관계를 굳건히 하는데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뤄가는 언어 습관을 가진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소통의 부재, 곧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삶 속에 많은 문제가 생겨난다는 그 사실과 함께, 그래서 소통을 잘해야 되는데 그 원리가 듣는 것이 먼저고 말을 할 때도 내 주장만 내세우지 말고 두세 번 생각하고 말하고 긍정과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라, 이런 내용들을 나눴어요. 근데 보니까 이 소통의 부재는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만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가 정말 전하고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엘리 대제사장에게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죠. 근데 이제 혈통을 따라서 그들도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의 임무를 맡아서 하는데 근데 전혀 제사장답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제물 가운데 좋은 것들을 자기들이 먼저 취하고 심지어 성전 안에 봉사하는 그 여인들과 함께 간음죄를 저질렀어요. 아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 거룩한 제사장이 어떻게 이룰 수 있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소통의 부재가 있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영적으로 그들이 병들게 된 거예요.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여러분들 영적으로 병들고 영적으로 문제 생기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삶의 문제로 꼭 연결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영적으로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은 내 맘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꼭 삶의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현대 성도들 가운데 심지어 우리 가운데도 그렇게 영적으로 병이 들고 거기서 파생되는 여러 삶의 문제들과 마주하며 살아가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원인은 하나님하고 소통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기 때문에. 영적인 소통 부재에서부터 문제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를 해결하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뭘까요? 듣는 거예요. 듣는 걸 먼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듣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읽는 겁니다. 말씀을 경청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눈과 귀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런 점에서 여러분 주일날 이렇게 나와서 예배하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싫어도 읽게 되고 듣게 되기 때문에. 헬스장에 왜 갑니까? 헬스장에 다녀오면 가서 운동함으로 내 육체가 건강해지죠. 여러분들 지금 영적 헬스장에 와 있는 거예요. 와서 말씀을 읽고 듣다 보면 영적으로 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들이 삶 속에서 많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그 사람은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할 때 영적으로 건강하는 유익만 누리는 게 아닙니다. 이십일 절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더러운 물이 정수기 필터를 통할 때 다시 깨끗한 물이 나오는 것과 같은 그 원리를 설명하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던 악한 생각과 더럽고 추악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정욕에 사로잡힌 생각들이 점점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깨끗한 생각으로 정화되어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 죄를 저지르지 않고 죄로 인해 파생되는 삶의 문제도 피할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 불필요한 생각이 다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케 되니까 이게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하지만 진짜 듣는 것은 뭔지 아세요? 진짜 듣는다는 것은 행동하는 것과 연결될 때예요. 그렇잖아요. 진짜 듣는 것은 행동과 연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느 날 포도원 아들의 비유를 하셨죠. 포도원을 운영하고 있는 한 아버지가 있었는데 첫째 아들한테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까 그 첫째 아들이 내 아버지하고 어떻게 됐죠? 가지 않았어요. 둘째 아들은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까 싫어요 라고 했는데 아버지 말씀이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안 되겠다. 가서 일을 했어요. 예수님이 물어보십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했느냐? 다른 말로 하면 누가 아버지 말씀 들었느냐라는 얘기예요. 누가 아버지의 말씀을 들었죠? 대답만 하고 안 간 첫째입니까? 아니죠. 처음에는 부정했지만 그러나 그 말씀으로 인해서 자기 생각이 바뀌고 가서 일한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말씀 안에 들어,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내 생각이 바뀌고요. 그 말씀이 정말 행동으로 연결될 때 그것이 들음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이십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듣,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강력히 권고합니다. 들었다 말만 하지 말고 정말 들었으면 행하라 이 말이에요. 정말 들었으면 행하라. 그리고 야고보는 이어서 말씀을 행할 때 찾아오는 축복을 얘기합니다. 이십육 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에 재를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경건은 주장한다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할 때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듣고 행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 삶의 모습과 내 성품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이게 또 다른 축복이라는 거죠. 사람은 안 변한다. 맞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행하는 자는 변화가 되어 있습니다.
별로 동의하지 않으시는데, 말씀을 행하면 우리의 모습과 성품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예. 시골에 통나무집을 짓고 살아가는 아주 병약한 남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집 앞에 큰 바위가 하나 있었는데 이 바위가 맨날 이렇게 드나드는데 너무 불편하게 하는 거예요. 아, 이 바위 너무 불편하네, 너무 불편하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이렇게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집 앞에 바위를 매일 매일 밀어라. 집 앞에 바위를 매일 밀어라. 그때부터 그는 희망을 가지고 매일 바위를 밀었습니다. 그렇게 팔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바위를 밀었어요. 근데 어느 날 회의가 찾아온 거예요. 이 바위가 도대체 움직이고 있나? 한번 재봤더니 하나도 움직이질 않은 거예요. 단 일 센티미터도 바위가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그 앞에 앉으면서 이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왜 이렇게 실망하고 슬퍼하냐? 그가 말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말씀대로 매일같이 밀었는데 바위가 하나도 움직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난 너한테 바위를 밀라고 했지 옮기라고 한 적이 없다. 내가 밀라고 했지 언제 옮기라고 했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가서 거울을 봐라. 이 사람이 하나님 말씀 듣고 가서 거울을 봤더니 병약했던 자기가요, 갑자기 근육질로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팔 개월 동안 하루도. 동시에 또 이런 깨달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 지난 팔 개월 동안 매일 하던 기침을 하지 않은 거예요. 기분이 상쾌했고 늘 잠도 잘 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었죠? 바위의 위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바꾸는 데 있었다는 거예요. 그의 변화는 바위를 옮겼기 때문이 아니라 말씀대로 바위를 밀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와 같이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은 우리 삶의 모습과 성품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행할 때 한 가지 축복이 더 있습니다. 이십오 절이에요. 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뭐라고요? 복을 받으리라. 이게 축복인 거죠. 이게 진짜 말씀을 행함의 축복인 거예요.
내가 맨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바랬는데 이루어진 게 없다라고 원망하지 마세요. 그러지 말고 내가 먼저 돌아볼 게 있어요. 내가, 나는 말씀을 듣는 데만 즐거워하고 행하지 않았던 것은 아닐까? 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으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복을 받은 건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닙니다. 가라 할 때 갔고요. 아들 이삭 백세에 얻어서 소중하지만 바치라고 할 때 바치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모습 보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행했기 때문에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르밧 과부의 집이 왜 밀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았습니까? 엘리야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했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성경의 말씀대로 행하여 복을 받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링컨과 카네기처럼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있죠. 그들이 한결같이 주장하는 바가 뭡니까? 나는 어머니로부터 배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도 말씀대로 살아 축복받기 원합니다. 그 축복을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정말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나타나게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저희 친가는 전라남도 고흥군에 위치한 거금도라는 섬입니다. 몇 번 소개했죠. 소록도 바로 옆에 있는 섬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학창시절에 시골에 가서 시간 보내는 걸 좋아했으니까 방학 되면 시골에 참 자주 갔습니다. 그 시골에 가면 누가 있느냐? 저보다 한 살 어린 남자 사촌 동생이 있어요. 그 사촌 동생하고 거의 시간을 같이 보내면서 놀고 즐겁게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놀다 보면 어느 날 큰어머니가 제 사촌 동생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어, 시안아, 우리 시자 돌림이거든요. 거시기 가갖고 거시기 하고 와라. 알잖아요. 전라도는 거시기로 다 통하는 거. 저는 이게 뭔 말을 하시는 거지? 눈을 껌벅껌벅 하고 있으면은 제 사촌 동생은 예? 그러면서 나갑니다. 쫄래쫄래 쫓아나가요. 그럼 어디 가느냐? 집 나가자마자 망설임 없이 집 뒷산으로 올라가서 염소 새끼를 풀어다가 염소 새끼가 그쪽에 풀을 다 먹었으니까 풀 많은 데 가서 다시 가서 묶어놓고 옵니다. 어떤 날은 야 저기 선착장 가가지고 거시기 좀 가지고 와라 그러면 애가 가가지고 배에서 뭘 가지고 와요. 거시기의 정체는 모르지만 정확한 그것을 가지고 옵니다.
여러분, 표현력, 어휘력 다 필요 없습니다. 소통만 잘 되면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요. 소통만 잘 되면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요. 소통이 안 되니까 자꾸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소통의 원리를 가르쳐 줬습니다. 말하기보다 듣기가 먼저다. 그것도 경청해야 된다. 그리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너무 자기 주장만 하지 말고 긍정과 사랑의 언어를 사용해라. 일반적인 소통 못지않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영적인 소통도 중요하다. 영적인 병이 삶의 문제가 되고, 그렇죠? 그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를 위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눈과 귀와 마음을 집중시키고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아야 되고요. 진정한 들음, 그것은 실천으로 연결될 때 완성이 되는 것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실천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때 우리 가운데 영적인 막 건강함이 생기고요. 악하고 추악하고 더러운 생각들이 다 정화되고요. 신앙의 성장하고 성품의 모습, 삶의 모습의 변화로 나타나고 그리고 삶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누군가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실천하여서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함께 찬양합니다.